오늘은 진짜 기가 막힌 떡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쌀을 불려서 빻아서 찌고 뭐하고 손이 엄청 많이 간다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아주 지휘대로 찾아오셨구먼요. 먼저 잘 코팅된 후라이팬에 찹쌀가루를 이백 밀리리터 한 컵 부어주세요. 요건 마트에서 쉽게 구입 가능한 건식 찹쌀가루거든요. 여기에 설탕을 소복하게 두 스푼 넣어주세요. 소금 한 꼬집 넣어주고 물을 찹쌀가루와 동량으로 이백 밀리리터 한 컵 부어줬어요. 만약 방앗간에서 빻아온 습식 찹쌀가루라면 물을 훨씬 적게 넣으셔야 해요. 이제 잘 섞어서 찹쌀가루를 멍울 없이 풀어놓아주세요. 그리고 이대로 십오 분 정도 불려주실게요. 마트 찹쌀가루는 물에 불리는 이 과정이 꼭 필요하답니다. 건너뛰지 마시고 불리는 과정까지 끝내셨다면 거의 다 된 거나 마찬가지예요. 가스불에 올리고 중불로 켠 뒤에 저어가며 익혀주실게요. 찹쌀가루가 금방 덩어리지니 신경 써서 계속 저어주셔야 바닥에 눌어붙어 타지 않거든요. 삼, 사 분 정도 열심히 저어주다 보면 점점 익어가며 점점 떡이 되어가지요. 이제 약불로 불을 줄인 뒤에 일 분 정도 더 섞어주신 뒤 불을 꺼주시면 된답니다. 자, 이제부터 식혀가며 조금 더 빡시게 섞어주실게요. 우리 인절미 만들 때 콩콩 열심히 방망이로 찧어줄수록 쫀득해지잖아요. 그런 원리로 식을 때 많이 섞어줄수록 식감이 아주 쫄깃쫄깃해지니 잠시도 손을 쉬지 마셔요. 뭐라고요? 너무 힘들고 팔 빠질 것 같다고요? 어휴, 정신 차리세요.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맛있는 떡을 쉽게 얻을 수 있을 거란 생각을 버리셔야 해요. 이때 잘 저어주기만 하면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다고요. 파이팅! 어느 정도 식었으면 이제 인절미용 콩가루에 부어주세요. 달라붙지 않도록 콩가루로 잘 코팅해주신 뒤에 어느 정도 식고 나면 먹기 좋게 잘라주시면 된답니다. 어떠세요? 세상 간단한 인절미 만들기 뚝딱이지요? 십오 분 불리는 것과 많이 저어주고 섞어주는 것만 명심하시면 쫀득쫀득 기가 막힌 떡이 입으로 쏙 들어온다고요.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.